안녕하세요. 자, 지금부터 이 여기 멕시코에서 친한, 이건 또 왜 여기 있지? 켄타로네 집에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그 아까 첫 동영상을 올렸는데, 아이고, 제가 어제 저기 콜롬비아에서 돌아와서 지금 허리 상태도 좀 좋지 않고 이따가 또 저기 오토바이 정비학교를 가야 되기 때문에 오토바이도 좀 아이고 예열이 좀 덜 됐고 해서 천천히 몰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토바이를 세우고 집안문을 잠굽니다. 오토바이가 헬멧이 진짜 좀 쪼깐해서 여기 한 오 분 거리기 때문에 여기 지도 나오죠. 그냥 시스템 헬멧이어서 이럴 때 열고 가도 좋습니다. 자, 이게 일 단이고요. 소리가 어느 정도까지 잡힐지 모르겠네요. 아무래도 아마 이 마스크를 닫으면은 훨씬 더 사람 목소리만 들릴 텐데 일단 시험 겸 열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 아까 그냥 조금 열만 높이려고 한 사 단까지만 갔었는데 이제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제가 학교 갈 때도 항상 가는 길이에요. 이 시스템 헬멧이 최근에 나온 거는 아예 무게중심을 뒤로 빼는 게 이제 생긴 것 같은데, 요거는 이제 앞쪽에 있으니까 이걸 올리면 오히려 숨쉬긴 좋은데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. 닫아볼까요? 네, 그래서 이렇게 닫는 게
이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.
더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사는 곳은 이 멕시코 시티의 남부입니다. 네, 그래서 멕시코 시티에서 이제 틀랄판이라고 해서 딴 데 가기 좋은 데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길을 쭉 따라서 가면은 그 학교도 나오고 그렇습니다. 사실 학교를 음, 처음에 그냥 공공버스를 타고 갔는데 공공버스가 멕시코가 문제가 그, 그 노약자 좌석이랑 여자 좌석을 너무 많이 잡아놔서 실제 남자가 탈 수 있는 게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삼분의 일밖에 안 돼요. 근데 그 좌석을, 그, 그 좌석을 그러면 남자만 앉느냐라고 하면 또 결코 그렇지 않기 때문에 남녀, 할머니, 노약자 다 앉거든요. 근데 그러다 보면은 너무 그 이제 안고 갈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면 너무 힘들어서 결국에 저는 이제 그냥 그 택시를 제가 어차피 돈을 벌면서 학교에 다니는데 차라리 택시비가 한 번 갈 때 한 만 원 정도 들거든요. 근데 왕복하면 이만 원이고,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면은 좋은 점이 그 저희 학교가 좀 되게 후원이 많은 학교여서 밥값이 점심시간이 한 시간에, 아, 점심 한 끼 먹는데 한 사백오십 원? 되게 싸요. 그러니까 차라리 어, 밥값이 얼마 안 드는데 그 택시비 아끼지 말자. 그렇게 해서 좀 남는 시간에 좀 더 편히 좋은 컨디션으로 작업하자라고 해서 실제로 한 두 달 만에 그 코르타사르의 그 책을 번역하다 이제 오토바이를 사겠다라는 결심을 한 건데, 그건 또 나중에 기회 되면 이야기를 하고, 차가 지나간다고 하니까 잘 이렇게 비켜주고요. 여간 그래서 그 두 달 만에 끝냈습니다. 효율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그렇게 처음엔 택시를 타다가 택시가 사실 제가 지금 좀 일부러 좀 안전주행을 하려고 그 차간으로 가지 않고 있는데, 지금은 그렇게 막히지 않아서 상관이 없는데 길이 되게 막혀요. 그러다 보면은 한 십오 분 걸릴 거리가 사십 분 만에 가고 그러다 보니까 또 제가 좀 공황장애도 있고 그런데 좀 힘들더라고요. 그거를 이제 버티기가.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그냥 아는 사람이 자기는 오토바이 뒤에 잘 타고 간다고 그래서 한번 저도 타봤거든요. 근데 막상 타니까 괜찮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어, 타다 보니까 아, 그 오토바이에 단기통 거의 다 여긴 좀 이제 저렴이 오토바이들을 쓰니까 단기통으로 그냥 그 가는데 그 단기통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제 그 가스 나오는 게 한 그 통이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죠, 그 마우라가. 그런데 그걸로 가다 보니까 거기에 그 떨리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어 진짜 그 뒤로 공황장애 증상도 되게 많이 호전되고, 아 그래서 그 뭔가 자유로움이 느껴졌어요. 그래서 아, 이대로 하는 게 너무 즐겁구나. 그러다가 이제 아 그럴 거면은 아예 한번 기회가 되면은 그냥 내가 한번 타볼까? 라는 생각을 들었는데, 근데 멕시코에 이제 뭐 한 네 달, 아, 여덟 달 있을 텐데 오토바이를 사도 되나? 어디 뭐 빌릴 수 있을까? 여러 가지 알아보다가 그 결국은 오토바이를 사도 이게 한 이백만 원이면 장비랑 뭐랑 다 해서 사면 어차피 택시비 매일 내는 거랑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샀습니다. 그리고 이게 산 다음에 사실 처음에 첫날 구백 킬로미터를 갔어요. 베라크루스라는 동네까지. 근데 그걸 가다가 허리 디스크가 터져가지고 한 이 주간 고생하다 지금도 아직 허리가 아파서 지금도 복대 차고 나왔는데, 그래서 원래 이게 되게 가볍거든요. 이제 백오십 씨씨니까. 근데 이제 허리가 아프니까 최소한의 힘도 못 줘서 그냥 진짜 세우기도 힘들어서 몇 번 그냥 그 넘어뜨리고 뭐 그런데 뭐 큰 문제 없이 넘어뜨리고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신고식을 치르고 지금은 즐겁게 타고 있습니다. 예, 말하는 사이에 또 친구네 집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친구가 이제 같은 동경대 그 스페인 문학과 친구인데, 이제 이따가 그 잠깐 저희 집에서 한 달 살다가 이제 자기 집을 구해서 나갔어요. 그래서 그거를 오늘 이제 같이 있을 겸 왔습니다. 백칠 번, 백칠 번이 구십구 번, 백칠 번이면 여기인 것 같은데요.
도착했습니다.
네, 여기네요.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면은 Hola, buenas. Acá vive Kentaro también? Acá vive Kentaro? Fuji Kentaro? No sé. Ok. <laughs> Gracias. Voy a llamar a mi amigo. Gracias. 음, 약간 그 아시아계 친구네요. 약간 그래서 그 여기도 이제 여러 집을 대여를 해주는 곳이어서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친구를 짜짜 그라시아스 예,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굴을 보니까 이제 일본계 아마 니케가 아닐까, 니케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러니까 일본에서 온 이민자 쪽이죠. 예, 그래서 예, 그렇습니다. 이마 이에노 마에데스.
어, 얘는 근데 사실 연락을 잘 안 받아서 전화를 또 한번 해봐야 돼. 근데 이게 왜, 아, 아, 후지코? もしもし? 아, はい、今、扉の前です。 아, はい. 어. 자, 도착했습니다. 그래서, 아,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에다가 제 개인 물품들을 놓는 거죠. 가방을 갖고 왔던 거, 아, 가방 안 갖고 왔나? 뭐 사실 오늘 뭐 가방이 필요 없죠. 아, こんにちは。ちょっと待って。あ、中に、あ、これちょっとできないかな？こう、うん、できそう。じゃあ行ってみ。行ってみ。こうやって、このぐらいは力でか。力で。うっしゃ。そう。ああ、久しぶり。でも今、すごくバカだと思ったのが、カバン忘れちゃったの。そう。 <laughs> カバンに今このスターワーズのワレットを全部持ってきたけど、じゃあコーヒーだけ飲んでいいですか？じゃあ。
この後もジェイさん家行きます。
ああ、いいよ。僕でもごじからオートバイの整備の学校に行こうから、まあ、ちょい飲んでいても。僕の後ろに乗る？さっきなんか日系の方入ったんですけど。あ、じゃあ入りますね。 네, 이렇게 해서 저의 그 동경대 선배입니다. 친한 친구인, 오, 새집 멋있는데? 오, 우와, 이, 여기 누가 차를 좋아했나 보네요. 이런 거랑 今録音中です。そう。これが東大の <laughs> 伝統유부の藤健の、え、いいね。
そうなんです。
あ、こっちででも台所な感じ。
あ、いや、台所また別にあって。
じゃあコーヒーはこっちで飲もう、外で飲もう。じゃああっちで行きましょうか。うん。これも今から消しますんで、じゃあ이런 식으로 남의 집 한번 구경해 봅니다. 자, 그럼 친구들 안녕. 이거 어떻게 끄지?